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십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열방의 길을 배우지 말라. 열방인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 말라. 열방의 규례는 헛된 것이라. 그 위하는 것은 산림에서 벤 나무요 공장의 손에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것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에 꾸미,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요동치 않게 하나니 그것이 갈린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함으로 사람에게 매임을 입었느니라. 그것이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 말라 하셨느니라. 말씀의 제목은 열방인의 길을 배우지 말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집, 집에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뭐라 말씀하신가 하면 이 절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열방인의 길을 배우지 말라. 열방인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열방인의 길을 배우고 열방인의 길을 가고 가면서 두려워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 이 시간 분명히 말하죠. 하늘의 열방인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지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말라. 배우지 말라. 그래 첫, 두 번째로 말하는 삼 절에 열방의 규례는 왜 너희가 헛되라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열방의 규례는 헛된 것이라. 그 위하는 것은 산림의 벤 나무와 같고 공장의 독, 공장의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들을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요동치 않게 하거니와 그것이 갈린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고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매임을 입느니라. 그것이 화만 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말라. 오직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고 믿는 자는 뭐요? 복을 주리라 했기 때문에 이방인과 열방의 길을 가면 화밖에 주는 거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말씀으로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음, 너희는 내가 말씀하신 대로 내가 하기 때문에 이사야 사십팔 장 자주 말하지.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에 너희 구속자 이스라엘 거룩하신 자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가르치고 있잖아. 뭐를 가르치나? 열방인의 길을 배우지 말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뭐예요? 산림에 된 나무가 같고 어? 우상과 같다는 거잖아요. 우상과 같다. 그렇게 너희들은 그것을 보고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지금 분명히 찍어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것들은 너희에게 주는 것이 뭐예요? 화평에 주는 거예요. 복을 주시면 원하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 명령한 대로 명정한 대로 우리는 저와 여러분이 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